서울 은평구 진관내동 북한산의 삼천사 계곡에 위치한 유서 깊은 사찰인 삼천사는 신라 문무왕 일 년 원효대사가 흥국사와 함께 창건했다고 하나 그 뒤의 역사는 전해지지 않는데, 동국여지 승람에 따르면 삼천여 명이 수도할 정도로 크게 번창했다고 해서 사찰 이름도 이 숫자에 유래한 것으로 추측되며, 임진왜란 때 승병들의 집결지였고 임란 중에 소실되었으나 훗날 이 마애여래 길상터에 진영화상이 삼천사라 하고 다시 복원을 했으며, 천구백칠십 년대 지금의 주지가 중흥불사를 통해 현재의 문화재 전통사찰인 삼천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고통을 받는 육도 중생을 제도하며 명부전이나 지장전 그리고 시왕전 등의 봉안이 되어 있는 지장보살은 이곳 삼천사에는 높이가 육 미터이며 화강암으로 조성이 된 지장보살 입상이 있습니다. 원래 지장보살 입상의 모습은 청관을 쓰고 왼손에 연꽃을 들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삭발에 승려들이 짚고 다니는 지팡이인 석장을 짚고 여의주를 들고 있는 모습이 보편적인 모습이라고 합니다. 대웅보전이란 가람의 중심이 되는 전당으로서 석가모니불을 본존불로 모시고 왼쪽에는 부처님의 지혜를 상징하는 문수보살이, 오른쪽에는 부처님의 덕을 상징하는 보현보살이 협시불로 봉안되어 있답니다. 지금은 삼존불의 개금불사가 진행 중으로서 뵙지를 못했답니다.
석가모니불의 진신사리를 봉안한 법당을 적멸보궁이라고 하는데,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셨기에 수미단, 즉 불단에 불상이나 후불탱화를 모시지 않고 대신 법당의 외부나 뒤쪽에 사리탑을 만들어 봉안을 하거나 계단을 만들기도 한답니다. 여기에서 적멸은 모든 번뇌가 남김없이 소멸되어 고요해진 열반의 상태를 말하며, 보궁은 보배와 같이 귀한 궁전이라고 하여 적멸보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삼천사를 적멸보궁이라고 하는 연유는 종영사리탑에 세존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기 때문은 아닐는지요. 삼천사 계곡의 병풍바위에는 통일신라시대 말 또는 고려 초기에 각인이 된 불상 높이가 이 점 육 미터에 달하며 보물 제육백오십칠 호로 지정되어 있는 마애여래 입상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공장상주차 자선학주차 공장상주차